베이킹소다, 밀가루, 소금으로 과학놀이를 해볼까요? 퐁실퐁실 부푸는 물감을 만들 거예요. 먼저 밀가루 한 큰술, 베이킹소다 일 점 오 큰술, 소금 한 큰술을 그릇에 섞어요. 물은 약 오십 밀리리터 넣어주세요. 내가 원하는 색의 물감도 한 큰술 넣어주세요. 숟가락으로 잘 섞으면 걸쭉한 반죽 완성! 면봉에 물감 반죽을 찍어 글자를 쓰거나 그림을 그려주세요. 이때 톡톡톡 두들기듯이 그리면 더 편리하게 그릴 수 있답니다. 도톰한 글씨 완성! 색을 칠할 때는 면봉을 고무줄이나 테이프로 묶어서 쓰면 편해요. 완성한 그림을 전자레인지에 넣고 삼십 초 정도 기다리면 짜잔! 퐁실퐁실 부풀어 오른 그림을 관찰할 수 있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